大家好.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한 주일 동안 잘 계셨습니까? 음, 여러분은 어떤 색상을 좋아하시나요? 네, 사람마다 어, 취향도 다르고 예, 좋아하는 색상도 다 다르겠죠. 어, 중국인들은 음, 되게 붉은색을 좋아해요. 가장 좋은 색이 붉은색. 중국인들은 붉은색이 어, 행운을 가져주고 악귀를 없애버린다고 생각해요. 예, 그리고 어, 노란색. 예, 황제가 입는 옷도 예, 노, 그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그 용포를 그 있죠. 예, 그래서 중국에는 어, 붉은색이나, 붉은색을 가장 선호하고 그다음에 노란색. 중국이 싫어하는 색은요, 흰색과 검은색이에요. 예, 흰색은 어, 죽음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해요. 예, 그리고 또 흰색은 가난을 상징하기도 해요. 아무것도 없다는 뜻이 되고요. 예, 그리고 또 어, 검정색은 약간 어, 암흑이라는 그런 것과 관련돼요. 그래서 뭐 흑사회 뭐 이런 말도 들잖아요. 예, 그래서 어, 중국인들은 흰색과 검은색을 예, 별로 예, 좋아하지 않아요. 어, 예, 각 나라의 그 색상, 어, 습성과 문화가 다르듯이 예, 중국도 중국만의 예, 좋아하는 예, 색상 문화가 있답니다. 어, 오늘은 우리 중국어 어, 입문반 스물네 번째 강의입니다. 제이십사 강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음, 제오 과 예, 我学汉语 나는 중국어를 배워요. 그래서 오과를 통해서 우리 동목 구조를 배웠다 그래야 됐죠. 동사 뒤에 오는 목적어. 예, 그래서 주어, 술어, 목적어 순으로 해서 더 완전한 한 개 말을 우리가 어, 배웠고요. 그리고 또 하나 뭐죠? 什么라는 의문사, 의문사 什么라는 용법을 배웠죠. 什么는 예, 두 가지 용법이 있다 그랬죠. 예, 그래서 什么로 문장이 什么로 끝났을 때는 그 什么가 무엇에 해당된다 그랬죠. 그래서 你吃什么 예, 이럴 때는 你吃什么 이럴 때는 너 무엇을 먹니? 하고 무엇을 먹을래? 이런 말이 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무엇이라는 어, 뜻에 해당이 되고요. 뒤에 이제 어, 什么가 또, 또 하나의 什么 용법은 什么가 명사 앞에 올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你看什么书. 예, 책이라는 명사가 왔어요. 书. 그래서 명사 앞에 什么 왔을 때는 이 什么가 뭐죠? 무슨에 해당된다 그랬죠. 그래서 你看什么书 그러면 너 무슨 책을 보니? 이거였어요. 여기서는 무엇을 먹니? 여기서는 무슨 책을 보니? 이거예요. 그래서 什么 용법이 <coughs> 두 가지였어요. 예, 그래서 어, 什么의 저 용법 두 가지, 어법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잠시 방금 전에 말했던 제가 말했던 동목구조. 我看 우리 이렇게 끝났으면 我看 하면 동사 주어와 술어로 끝났어요. 그래서 나는 봅니다. 예, 그런데 뒤에 书라는 명사가 왔어요. 그래서 이 명사가 목적어다 그랬죠. 그래서 동사와 목적어를 합쳐서 동목구조라고 그랬어요. 어, 그랬어요. 그래서 이게 오과의 내용이었어요. 핵심이었어요. 예, 什么의 용법, 동목구조. 예. 어, 그렇게 해서 우리 지난 시간까지 우리 칠십칠 페이지에 연습 문제 이 번까지 했었거든요. 칠십칠 페이지 연습 문제 이 번까지 했는데요. 오늘은 나머지 삼 번 하고, 예, 뒤로 계속 진도 나가겠습니다. 예, 알맞네, 어, 빈칸에 알맞은 병음을 넣어보세요. 우리 병음보다는 우리가 한국어를 중국어로 옮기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 여기 보면 한국어가 당신은 무엇을 배워요? 배우다 우리 동사 뭐였었죠? 学가 되죠. 그러니까 당신은 무엇을 배워요? 하니까 뭐죠? 무엇이라는 용법 우리 배웠죠. 어법 방금 했던 그거죠. 그래서 뭐죠? 你学什么 하면 되겠죠. 你学什么? 두 번째요. 엄마는 과일을 먹어요. 엄마는 과일을 먹는다. 주어, 술어, 목적어. 그래서 엄마는 먹는다 과일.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그래서 뭐죠? 妈妈, <coughs> 妈妈. 그 다음에 뭐죠? 吃, 과일, 水果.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네, 妈妈吃水果. 세 번째, 그들은 무슨 책을 보나요? 무슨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그래서 무슨 책, 什么书 이거, 이거가 되겠죠. 그래서 뭐죠? 그들은 무슨 책을 보나요? 他们看什么书 하면 되겠죠. 他们看什么书. 마지막이요. 나는 밥을 먹지 않아요. 나는 밥을 먹는다. 我吃饭이에요. 我吃饭. 근데 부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我不吃饭 하면 되겠죠. 我不吃饭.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오과는 예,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했던 你学什么 무엇을 배워야 하는 学가 있었고요. 学什么 예, 무엇을 배웁니까? 이거였고요. 그 다음에 무슨 책? 看什么书이거였었죠. 你看什么书? 예, 다음에 我不吃饭, 밥을 먹지 않아요. 예, 이렇게요. 예, 그래서 이게 방금 연습했던 내용의 어, 한, 한자였어요. 한자 표현이요. 어, 그러면 우리 오 과는 우리 이것으로 마치고요. 오 과는 우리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동목구조. 예, 我学汉语,我吃饭 뒤에 목적 오는 상황. 예, 이게 의문도, 의문문도 같다 그래 됐죠. 你看书 뒤에 吗 붙이면 你看书吗? 그럼 너 책 보니? 그 다음에 부정할 때는 我不看书, 나는 책을 안 봐요. 什么의 용법? 你吃什么? 그러면 너 뭘 먹니? 你吃什么菜? 그러면 너는, <coughs> 너는 무슨 요리를 먹, 먹니? 그래서 무엇, 무슨 두 가지 용법. 네. 그러면 <clears throat> 나머지 시간 우리 제육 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육 과요. 어, 먼저 제육 과 칠십구 페이지. 칠십구 페이지에 음, 맨 아래에 단어가 있어요. 단어 먼저 보겠습니다. 첫 번째, 这 혹은 这个.这 그러면 그저 지시대사예요. 이에 해당되지만 这个 그러면 이것 이렇게 되겠죠. 다음에 那 혹은 那个 그러면 저 혹은 저것 혹은 그 혹은 그것 이렇게 되고요. 예, 다음에 오늘 우리 중요한 동사는 是라는 동사가 나와요. 是, 是는 뭐뭐이다. 예, 잠시 후에 우리 좀 더 예, 제, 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是는 뭐뭐이다. 다음에 蛋糕, 예, 蛋糕 이거는 명사예요. 케이크를 말하는 거예요. 케이크. 예, 蛋糕. 다음에 高 높을 거죠. 高. 사람한테 이거 高를 쓸 때는 키를 말하는 거예요. 키. 예, 高. 그래서 키가 크다. 다음에 韩国人 한국인, 中国人 중국인. 예. 그래서 단어는 일단은 오늘은 这个 이것, 那个 그러면 그것. 난 나와 가까이 있는 거는 항상 这 해야 돼요. 그래서 这个. 저쪽에 있는 거는 那个 이렇게요. 그래서 这个那个. 그 다음에 是 예, 뭐뭐이다. 그 다음에 蛋糕 케이크예요. 蛋糕 케이크 명사고요. 그 다음에 高 예, 高는 키가 크다는 뜻이 되고요. 키가 크다. 다음은 韩国人 한국인, 中国人 중국인. 네. 그러면 이 단어 기억하신 기초하에서 우리 어법을 보겠습니다. 위에 보면 어법 일 번 있죠. 이것 저것 할 때 这, 那. 예, 그래서 이, 그, 이 형상이에요.
예, 여기 보면 설명이 있어요. 우리말 이것 혹은 이, 그 다음에 그, 그것, 저것과 같이 这, 那는 어떤 사람이나 사물을 가리키는 지시대명사예요. 예, 그래서 사람이나 사물을 가리킬 때 쓰는 지시대명사. 물건일 때는 이거, 사람일 때는 이 사람, 그 다음에 저거 혹은 저 사람 이렇게 말해요. 예, 여기 보면 표가 하나 있어요. 여기 보면 这个 그러면 이거가 되는 거예요. 이것, 这个. 다음에 这个人 옆으로 보면 这个人 그러면 이 사람이 되는 거예요. 这个人. 다음에 这个蛋糕, 예, 这个는 이다 그래 됐죠. 이거다 그래 됐죠. 蛋糕 케이크예요. 그래서 이거 케이크, 그러니까 이 케이크 되겠죠. 다음은 저쪽이에요. 那个, 예, 那个는 그것 혹은 저것. 예, 다음에 那个人 그러면 그 사람 혹은 저 사람 이렇게 되겠죠. 那个人. 다음에 那个蛋糕 그러면 그 케이크 혹은 저 케이크 이거예요. 그래서 지시대명사 이거, 그거, 저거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예문이 있어요. 这个很好,这个很好 그러면 어 이거는 좋아요 이런 말이 됐죠. 예, 이거는 좋은 거다. 다음에 那个人, 예, 那个人 뭐죠? 저 사람 혹은 그 사람. 那个人很高, 예, 很高는 뭐죠? 키가 커요 이런 말이 되죠. 그래서 그 사람은 키가 커요. 세 번째요. 他吃, 예, 그는 먹습니다. 뭘 먹죠? 那个蛋糕, 저 케이크 혹은 그 케이크. 그래서 그는 그 케이크를 먹는다. 혹은 그 사람은 저 케이크를 먹는다. 이거예요. 那个蛋糕. 예, 그래서 저쪽에 있는 케이크, 그 사람은 저쪽에 있는 케이크를 먹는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이쪽에 있는, 이쪽에 있는 걸 먹는다면 他吃这个蛋糕 하면 되겠죠. 예, 그래서 이거는 这个那个 예, 용법이어서 지시대명사고요. 두 번째 볼게요. 예, 중국어의 비동사 是. 방금 전에 우리 단어 배울 때 是 배웠죠. 뭐뭐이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어, 동사입니다. 그래서 是는 뭐뭐이다의 뜻을 가진 동사로 A 是 B, 예, 이런 형식이에요. 그래서 A는 B다. 예, 그래서 이거는 뭐죠? 부정은 不是 하면 돼요. 不是. 그래서 앞으로는 무엇은 뭐뭇이다 이런 격식의 말을 우리가 이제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한국인이다. 혹은 나는 중국인이다. 이것은 과일이다. 혹은 이것은 책이다. 예, 혹은 저것은 뭐 침대다. 혹은 저것은 무엇이다. 우리가 이제는 중국어로 그 단어만 하면 다 표현할 수 있는 게 중간에 是, 是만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좀 전에 한국어를 배웠지. 한국인. 그러면 나는 한국인입니다. A 是 B 이런 격식이잖아요. 그러니까 A는 뭐죠? 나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뭐죠? 是 중간에 是를 오면 되죠. 그 다음에 B는 뭐죠? 한국인. 그래서 我是韩国人 하면 뭐죠? 나는 한국인입니다.
부정할 때는 不是를 쓴다 그랬죠. 그래서 나는 한국인이 아니에요. 我不是韩国人 하면 되겠죠. 예, 그래서 이거는 어, 굉장히 중요한 예, 동사용법이었어요. 그래서 A 是 B 이런 격식이에요. 그래서 A는 B다 이거예요. 그래서 방금 전에 때 나는 한국인이다. 그러면 나는 뭐죠? A가 뭐죠? 我예요. 그 다음에 뭐죠? 是죠. 예, 나는 이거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죠? 한국인, 韩国人 이러면 되죠. 긍정이에요. 我是韩国人. 예, 그러면 나는 한국인입니다. 부정할 때는 뭐죠? 不是를 쓴다 그랬죠. 그래서 我不是韩国人 하면 뭐죠? 나는 한국인이 아닙니다. 예, 의문문도 똑같아요. 당신 한국인입니까? 你是韩国人 하면 뭐죠? 당신은 한국인이다. 네, 긍정이에요. 당신은 한국인이다. 근데 당신은 한국인입니까? 하니까 뭐죠? 你是韩国人 뒤에 뭐죠? 吗 하면 되겠죠. 네, 你是韩国人吗 하면 당신은 한국인이에요? 당신은 한국인입니까? 이래 되죠. 그래서 긍정할 때는 是 하면 돼요. 是 하면 네, 그래요, 맞아요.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我是韩国人 그러면 저는 한국인입니다. 이거예요. 또 하나는 A 是 B 그리고 또 하나는 두 번째는 이것은 무엇이다. 우리 이런 말을 잘하잖아요. 이것은 뭐예요? 이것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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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입니다. 일 때. 그때는 이것은 할 때는 이것은 뭐뭐이다 할 때는 这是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방금 우리 这 배웠죠. 그래서 这是 A 이런 격식이에요. 그래서 这是 A 그러면 이것은 A입니다. 이거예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것은 과일입니다. 그러면 这是水果 하면 되고요. 이것은 책입니다. 这是书 하면 되고요. 이렇게요. 예, 그러면 질문은 어떻게 하면 돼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这是 A 대신에 뭐죠? 무엇? 什么 하면 되겠죠. 这是什么 하면 이것은 무엇이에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질문 답이 这是书 이것은 책입니다. 这是뭐苹果 그러면 이것은 사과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예, 그래서 이거 是는 판단 동사야. 뭐뭐이다. 예, 굉장히 중요한 동사입니다. 앞으로 예, 이것은 뭐다, 나는 뭐뭐이다 하고 저 사람은 누구누구이다. 다 이거 是가 들어가야 돼요. 이거 是가 안 들어가면 말이 안 돼요. 반드시 예, A는 B이다 이런 격식일 때는 A는 B이다 하고서 이것은 A다 이런 격식일 때는 중간에 반드시 是가 들어가야 돼요. 뭐뭐이다. 예, 중요한 게 두, 중요한 동사를 우리 배웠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면 예문이 하나 있어요. 긍정 보면 他是韩国人 그랬어요. 他是韩国人 뭐죠? 저 사람은 한국인입니다. 부정문은 뭐죠? 我不是中国人. 네, 我不是中国 나는 중국인이 아닙니다. 네, 이런 격식이에요. 네, 여기 의문은 없는데 의문문은 뒤에 말을 붙이면 되겠죠. 你是韩国人吗? 하면 당신은 한국인입니까? 네, 이거였어요. 그래서 이게 두 번째 어법이었어요. 두 번째 어법. 다음에 한 페이지 넘길게요. 팔십 페이지 보겠습니다. 한 페이지 넘기면 아래에 또 단어가 있어요. 새로 나온 단어 볼게요. 첫 번째 哪라는 단어가 있어요. 哪. 삼성이에요. 哪. 이거는 어느. 좀 전에는 이것 저것 했죠. 근데 이번에는 물어볼 때 어느, 어느 것 할 때 哪 해야 돼요. 哪. 그 다음에 人, 人은 사람이 있자잖아요. 그래서 사람. 예. 그 다음에 便宜, 예. 便宜는 싸다. 예, 물건값이 싸다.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西瓜, 예, 西瓜는 말 그대로 수박이에요. 수박. 그 다음에 喜欢, 좋아하다. 喜欢, 좋아하다. 朋友, 친구예요. 朋友. 그 다음에 好吃, 맛있다. 好吃, 맛있다. 漂亮,漂亮, 예쁘다. 그 다음에 衣服, 예, 옷이에요. 衣服. 그 다음에 贵, 예, 贵는 귀중하다, 귀하다 또는 비싸다. 이렇게 되고요. 贵. 그 다음에 学校,学校는 학교예요. 학교. 예, 그래서 오늘 단어가 예, 이렇게 나왔어요. 다시 한번 볼게요. 哪, 이거는 어느에 해당되는 거예요. 어느, 哪, 人, 예, 사람이에요. 그래서 韩国人,中国人,这个人 그러면 이 사람, 那个人 그러면 저 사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便宜, 便宜는 형용사예요. 싸다, 값이 싸다, 저렴하다. 便宜. 西瓜, 예, 이거는 과일의 한 종류예요. 수박, 수박을 西瓜. 그 다음에 喜欢, 좋아하다. 예, 그래서 이거 좋아하다는 사람이나 사물을 좋아한다 할 때 다 쓸 수 있어요. 예, 사람한테도 나는 좋아해 이래 말이죠. 我喜欢你. 그 다음에 또 뭐죠? 나는, 나는 수박을 좋아해. 수박 먹는 거 좋아해요. 我喜欢吃西瓜 이렇게 되죠. 혹은 나는, 그래서 이거 喜欢은 앞으로 여러분이 자주 쓸 거예요. 나 뭐뭐 하는 거 좋아해. 그럴 때 일단은 我喜欢 이렇게 시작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看书 책 보다죠. 나 책 보는 거 좋아해. 그러면 일단은 我喜欢. 그 다음에 뒤에는 뭐죠? 좋아하는 내용. 좋아하는 내용이 뭐죠? 책 보는 거. 看书. 그래서 我喜欢看书.
다음 우리 做菜 요리 만드는 거죠. 做菜 요리하다. 그래서 나는 요리하는 거 좋아해요. 똑같아요. 我喜欢 뒤에 做菜. 그래서 我喜欢做菜 혹은 我喜欢 예, 看书 이렇게요. 그래서 喜欢은 나는 무엇 무엇을 좋아, 나는 무엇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일단은 我喜欢 그다음 뒤에는 좋아하는 내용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다음에 朋友 친구. 예, 그래서 他是我朋友. 그러면 A는 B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他是가 저 사람은 我朋友 내 친구이다. 이렇게 되겠죠. 음. 朋友好吃好吃는 맛있다예요. 맛있다. 맛있다의 부정은 뭐겠어요? 不好吃 하면 돼요. 不好吃. 예. 다음에 漂亮. 예, 漂亮은 말 그대로 예쁘다. 很漂亮. 예, 예뻐요. 그래서 你很漂亮 그러면 당신이 예뻐요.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漂亮. 다음에 衣服.衣服는 옷을 말해요. 옷. 다음에 贵. 贵는 비싸다 혹은 귀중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좀 전에 便宜 배웠죠. 便宜는 저렴하다, 싸다 이거지만 반대는 贵. 다음에 学校.学校는 학교였어요. 학교. 예. 그래서 오늘 단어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앞으로 꼭 쓸, 자주 쓰는 내용 중에 하나거든요. 어, 한 번만 따라 할게요. 哪 처음에는 哪 그다음에 人人便宜便宜西瓜西瓜喜欢喜欢朋友朋友好吃好吃漂亮漂亮衣服衣服贵贵学校学校。 예. 어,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게 단어요. 읽기 연습 여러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뜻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친구 그러면 朋友, 옷 그러면 衣服, 예, 맛있다 好吃, 예, 싸다 便宜, 비싸다 贵, 예, 바로바로 예, 이렇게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쁘다 그러면 漂亮 이렇게요. 이래야 우리 아래로 계속 우리 나갈 때, 진도 나갈 때 우리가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은 시간상 여기까지 하고요. 단어만, 세 단어만 오늘 배웠습니다. 다음 시간에 구체적 어법 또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再见.